2019년도 혜성처럼 등장한 3D shade의 신상 벨루가가 궁금하다면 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블라인드 마스터 오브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블라인드는 벨루가라고 하는 3D shade의 일종인데요. 이건 지금 이름이 정해진 게 아니라 이 명칭은 나중에 혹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지난번 3D shade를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작동 방식 자체는 동일한데 원단이 약간 독특한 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인기가 많을 거라고 생각되는 신상 중에 신상입니다. 아 뜨거. 이 원단이 벨루가라고 불리게 된 것은 이 원단을 옆에서 보면 물고기 모양처럼 유려한 곡선이 그려져 있는데요. 아쿠아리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사람 얼굴 닮은 고래과의 물고기 벨루가 아시죠? 그 형태와 닮아서 이름이 이렇게 붙여졌습니다. 일반 3D shade와는 어떤 점이 같고 어떤 점이 다른지, 그리고 작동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먼저 내려갈 때 중간 개폐가 되지 않는 것은 일반 3D shade와 동일합니다. 가로줄 무늬가 있어서 언뜻 보면 콤비 느낌이 나는 것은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이 다 내려가게 되면 일반 3D shade와 다르게 앞쪽에 4cm 정도 원단이 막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망사가 9cm 정도 되기 때문에 시원시원한 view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앞쪽 망사로 인해서 독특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일반 3D shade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렇게 내려오다가 다 내려오게 되면 정사각형의 형태를 띠는 3D shade와는 달리 벨루가는 이렇게 내려오면서 다 내려오고 나면 물고기와 같은 이런 유려한 곡선을 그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벨루가와 좀 닮았나요? 비교해보면 더욱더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내려갈 때와 원단이 열릴 때의 느낌을 한번 보시죠.
지금까지 2019년도 신상 3D shade에 혜성같이 등장한 벨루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4cm의 독특한 구조와 옆쪽에서 보이는 부드러운 곡선미로 인해 올해 많은 인기를 끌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혹시 triple이나 3D shade를 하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벨루가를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저는 블라인드 마스터 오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